이렇게 와, 봐라. 두더지 있나? 야, 두더지 잡아봐라. 어허, 왜 이래 이거.
요렇게 심지 말고 요렇게 위로 올라오도록.
오케이, 심으러 갑시다. 드디어 농사의 계절이 왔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감자를 아주 야물딱지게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순아, 진돌아, 감자 심으러 온나? 어디 갔노? 어허, 뺀지뺀지거리기네. 대도하네요. 진순아, 진돌아, 일하러 와야지. 이거 보세요. 우리 아빠가 이렇게 또 정교하게 나무를 굉장히 잘 쌓았죠? 굉장한 기술 아니겠습니까? 틈이 안 보여요. 틈이 안 보이게 이렇게 정갈하게 정교하게 이렇게 예술 작품 같지 않습니까? 틈이 안 보입니다, 지금. 아빠가 이렇게 나무를 다 잘라줬기 때문에 저희가 겨울 내내 따뜻하게 잘 수 있었다는 거. 감자 심자이요. 밥은 다 먹었어요. 아이고 귀엽다. 아이고. <laughs> 니 형 어디 갔노? 엄마는 어디 갔노? 꼬리를 막 사정없이 흔드네. 엄마 어디 갔어요? 니네 나랑 감자 심을래? 심을래 말래? 강아지들이 여기를 집 아지트로 만들어가지고 한 마리는 여기 들어가서 자고요. 또 한 마리는 여기 들어가서 자고 또 한 마리는 여기 들어가서 자요. 진순이 진돌이 어디 갔노? 감자 심으러 갈 사람! 오, 감자 심으러 갈 사람. 이거 온다 온다 온다. 감자 심으러 가요. <laughs> 어허, 왜 이래 이거. 바지 물어 뜯으면 안 돼요. 이빨 많이 자랐네. 치카치카 해야겠어. 이렇게 이빨이 이렇게 자랐습니다. 사료도 잘 먹어요. 어디 갔다 왔어? 어허, 이 카메라 이거 뭐 침 묻었어. 아, 진순이 침 묻었다, 젠장. 어허, 감자 심으러 가요. 감자 심으러 가자. 뭐하는데? 빨리빨리 못 움직여. 빨리빨리 못 움직여, 이요. 여기 배가 이렇게 하얗게 생겼습니다. 진돌이가 웃고 있네요. 발바닥이 토실 토실 몰캉 몰캉 합니다. 아! 야! 야, 이씨, 마. 동생들 그만 괴롭혀! 아? 동생들 그만 괴롭히라고. <laughs> 아! 아! 일로와! 일로와! <laughs> 일로와. 겁내 빨라. <laughs> 우사인 볼트요? 오, 빠르죠. <laughs> 어머, 꽃이네? 네, 봄을 알리는 저와 비슷하게 생긴 꽃이 펴버렸다. 아름답네, 나처럼. 일단 바나나 하나 먹고 시작할게요. 야, 내 거야. 니네 아까 줬잖아, 간식. 어허, 이거 왜 이래, 이거.
아이씨. 사실 갑자기 엄마 친구분이 오셔서 밭일을 엄마가 잠시 미뤘어요. 저희 집은 음식물 쓰레기통이 없어요. 이렇게 바나나를 먹고 그냥 이렇게 영양분이 되는 거죠. 야, 씨, 밭을 그래 놓으면 어떡해, 씨. 에헤이, 어허. 진돌이가 낸 구멍에다가 이 감자를 이렇게 감자가 위로 오게 덮어주는 거죠. 진돌이와 저가 감자를 심은 겁니다. 아, 엄마는 언제 오지? 감자 이렇게. 아, 잠깐만, 이거 너무, 너무 얕게 했잖아. 자, 감자를 너무 오랜만에 심어가지고 흙을 이렇게 파직혀가지고 감자 이렇게. 진순아, 진돌아, 같이 감자 캐다 어디 갔나? 저는 이제 진순이, 진돌이가 제 옆에 없으면 안 돼요. 촬영할 때마다 계속 같이 붙어 있다 보니까 없으면 허전함? 공허하고 허전하고 우울하고 괜히 뭐 그런 거 뭔지 아시죠? 같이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놀다 보니까 이제 없으면은 굉장히 허전해요. 이렇게 감자를 심다 보면 진순이, 진돌이가 알아서 옵니다. 밭일을 오랜만에 하니까 왜 재밌지? <laughs> 지금 처음이니까 재밌지. 이거 이 자세로 1시간만 해보세요. 아주 무릎이 아작이 납니다. 아고 다리야, 아고 다리야. 어허, 어디 갔다 이제 왔어? 진수이 일로와. 진수이. 아, 비닐봉지 씌우고 해야 돼? 에이, 그냥 땅에 심으면 되는 줄 알았는데 비닐을 씌우고 심어야 돼요. 깜빡했습니다. 다시 심도록 할게요. 원래 이게 비닐로 씌워주는 기계가 있는데 오늘 아빠가 없어서 그 기계를 사용을 못해요. 바람. 요렇게 보이시죠? 아휴, 이렇게 배가 불러. 비키라 비키. 팽팽하게. 팔 떨어질 것 같아. 비닐로 위에 흙을 다 올린 다음에 꼭꼭 밟아주는 거죠, 이렇게. 비켜요, 비닐로 나가신다. 굉장히 힘이 납니다. 아! 제가 또 이렇게 밭일을 잘합니다. 팔에 근육 생기겠어. 아, 감자 심는 건 시작도 안 했는데 힘들어. 와, 바람! 오케이. 뚜뚜루뚜뚜루뚜. 아, 보통 일이 아니네. 쉽지 않네.
아이고 니다. 자, 이렇게 비닐을 야물딱지게 다 씌웠습니다. 이렇게 야물딱지게 비닐을 잘 씌웠습니다. 감자 심을 사람! 오케이! 아유, 감자 심을 사람 섭외했어요. 아이. 비닐은 이제 다 씌웠고 잠시 휴식 시간을 가지고, 야! 감자를 이렇게 구멍을 파서 이 감자를 이렇게 넣고 흙을 이렇게 덮어주는 거죠. 요래 구멍 파서 이렇게. 잘 봐도리. 엄마한테 간다. 간식을 이렇게 으깨가지고. 맛있네. 아이고 맛있다. 아, 깨물어. <laughs> 손을 깨물면 어떡해요. 하나 더 줄게, 기다려봐. 오줌을 쌌네. 감자에 물 주는 거야? 그럼 이렇게 심고 있지. 딸내미를 못 믿는 거요? 엄마는 금방금방 심네. 야! 야! 두더지 있나? 야, 두더지 잡아봐라. 어허, 왜 이래 이거? 그냥 재미로 뜯는 것 같은데? 어허, 이거 왜? <laughs> 야! 그냥 여기서 여기까지 다 찢어. 너를 어쩜 좋니?